아,
지금 어디를 가시는 길인가요?
제 그대를 만나러 보훈이 만나러 가요.
지금 그 사이에 좀 친해지셨나요?
아, 약간? 조금 더? 근데 지금 떨려요. <laughs> 지금 떨려요. 어디 있어? 아, 보훈 씨, 그 시간이 왔습니다.
저희 이제 친해요.
네, 네. 밥 뭐 먹었어?
친해서. 나 여기 우동이랑 돈까스 먹었어. 유부 우동을 시키면 우동이 같이 나오는데, 우동이 같이 나와요. 오뎅이 같이 나오는데, 오뎅 우동을 시키면 유부 우동을 시키면 오뎅이 같이 나와. 근데 <laughs>
난장판이구만. 난장판이구만. 근데 내가 보니까 번호가 없더라고.
어? 맞다. 우리 그때 번호 나누기로 하고 못 나눴어.
마팔도 해야지.
응, 내가 얼른 가지고 올게.
빨리 가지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어디야?
나 지금 너 뒤에.
전화.
아니요? 저장할게. 예.
응. 보훈이, 응. 마팔도 해야 돼, 우리.
맞아.
난 A.
Yes.
예.
맞습니다.
와우.
그래서 아직까지 진짜 친해요.
저희 근데 카메라 없으면 진짜 훨씬 친해요.
네. 네.
이제 카메라가 있어서 이런 거예요.
예.
따로 만난 적 있어요?
네.
아니요? 예. 따로.
꿈에서.
꿈에서.